삼십일 일 성주문화예술회관에서 고품질의 참외 생산 기술을 주제로 한 이천십오 년 참외 연구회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이날 세미나에는 참외 재배농업인 및 관련 종사자 삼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육 년 참외 농사의 성공을 기원하고 성주 참외 산업의 발전과 농가 소득 증대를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본격적인 행사에 앞서 신용습 성주 과채류 시험장장은 세계적인 명물인 성주 참외의 명품화와 세계화를 위해 노력해온 지난 이십여 년간의 연구 성과를 발표하고 향후 발전적인 방향으로 운영해 나갈 것임을 결의했습니다.
이천십오 년도 참외농사도 잘 됐지만 올 내년 이천십육 년도 참외농사 대박농사를 위해서 더 좋은 정보를 교류하기 위해서 이렇게 세미나를 개최하게 됐습니다.
특히 고품질 참외 생산 기술을 주제로 이경수 참외 명장이 참외 시설 환경관리와 상품성에 대해 설명하고 임근환 참외 마이스터의 시설 참외 비배관리 기술 등에 대한 강의가 이어졌습니다. 한편 참외 연구회는 재배 농업인과 관련 연구자들이 함께 모여 기후변화에 따른 재배 기술 개선과 병해충 방제 및 비배관리 등 현장 기술을 개발하고 적용시키기 위해 운영하고 있습니다.